제품과 재화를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옮겨주는 일련의 활동을 물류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logistics라고 하고요. 현대적인 의미에서 물류는 이제 군수품 병참하기에서 출발했다고도 합니다. 최적화란 뭐냐? 세상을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힘, 물류 최적화 이렇게 하는데 물류하고 최적화를 이렇게 합쳐놨습니다. 간단한 최적화 문제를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고를 가려고 하는데 배낭에 이제 물건들을 싣고 싶어요. 근데 최대한 이 가치를 최대화하면서 싣고 가고 싶어요.
1, 2, 3, 4, 5, 8 넣으면 되겠네.
1, 2, 3, 4, 5, 8. 5. 방정식을 어떻게 세우냐면 변수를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목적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목적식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xi가 0 아니면 1이다. 자, 남학생 7명하고 여학생 7명 있어요. 서로 호감도가 있는 학생끼리 짝을 지어주고 싶어요. 호감도 몇 점? 찍으셔도 되고 44, 44 찍었지만 <laughs> 자, 할당 문제를 어디다 써먹는지 결혼중개소에서 잘 써먹을 수 있을 테고. 자, 이 문제는 어떤 문제 같습니까? 짝짓기. 예, 짝짓기 문제입니다. 그래서 할당 문제를 적용해갖고 이 배차 문제를 풀었더니 30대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무인자동차 한 대가 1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이 반도체 공장 하나에 35억 원 이상 세이브가 가능하다. 꼭 물류가 그냥 물건일 필요는 없다. 자동차나 사람도 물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하철이나 버스 노선 설계 대표적인 물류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고, 아, 이렇게 노선을 만들어야 되겠다. 제가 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도 질문 있으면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업이 원하는 거랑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는 거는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그 서비스를 똑같이 하는데 살아남기 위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고객들이 아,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우리 여기까지만 해도 돼. 그렇게 의견이 모아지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이제 산업공학을 공부하시는 <laughs> 아, 이게 최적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것보다 더 낮아질 수는 없어. 이런 건 또 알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는 실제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모르는 문제들도 좀 많이 있고.
이게 이제 산업공학회랑 같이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산업공학을 한마디로 저는 표현하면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거다. 의사들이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일을 한다. 이게 문제를 진단을, 문제를, 아, 문제가 있구나부터거든요. 문제를 있구나 진단하고, 그 다음에 처방. 문제 정의랑 문제 발굴, 문제 정의가 굉장히 중요할 거다.